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른자세 송영민 선생님이에요. 여러분, 평소에 오래 앉아서 생활하다 보면 머리가 앞으로 나오는 거북목 자세가 되거나 등이 구부러지는 굽은등 자세가 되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이런 자세를 반듯하게 펼 수 있는 바르게 앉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오늘도 역시 저와 함께 아일라가 함께 도와줄 겁니다. 아일라, 우리 친구들에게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아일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의 척추를 곧게 세워주는 바르게 앉는 방법 지금부터 배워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르게 앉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평소에 자세를 취할 때 이런 식으로 자세를 취해요. 일단 이렇게 앉아 있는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앞으로 구부정하거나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삐딱하게 앉거나. 자, 이런 자세를 하면 아무래도 근육도 약해지고 척추가 옆으로 휘어지는 현상들이 생길 수 있는데, 바르게 앉는 방법 어떻게 해야 되는지 순서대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평소에는 이렇게 뒤, 등받이 뒤로 이렇게 기대서 앉을 거예요. 연습하는 방법은 등받이에 기대지 않고 연습하기 때문에 의자 앞쪽으로 삼분의 일 지점으로 앞으로 앉으세요. 네, 그렇죠. 이제 앞으로 약간 걸터 앉는 느낌이 나게. 그런 다음에 항상 앉을 때는요, 우리가 발은 생각 못 해요. 그런데 발이 중요해요. 양발을 십일자 형태로 가지런히 놓고 앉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발바닥 보면 아일라도 발바닥이 잘 붙어 있거든요. 바닥에. 발바닥에서 오는 감각들이 정보를 뇌로 쭉 올려 보내줘서, 아, 지금 바닥이 어떤 상태고 내가 척추를 어떻게 세워야 되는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정보를 주기 때문에 발을 가지런히 놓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의자 높이가 높거나 키가 작은 친구들은 발이 동동 떠 있어요. 바닥에 발이 잘 안 붙고. 이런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면 발을 의자 밑으로 집어넣어요. 이렇게 해서 발가락으로 중심을 잡으면서 무릎이 엉덩이보다 아래로 내려오게 이렇게 중심을 잡으면 어느 정도 허리를 세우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의자가 높은 친구들은 이렇게 발을 아래쪽으로 집어넣어서 발가락으로 중심 잡으면 되겠습니다. 아일라랑 선생님은 발바닥으로 중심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발을 가지런히 놓았죠? 그 다음에 이 단계는요, 엉덩이를 가지런히 놓고 앉는 거예요. 자, 아일라 선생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몰래 방귀 끼는 자세처럼 왼쪽 엉덩이 살짝 들어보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쪽 엉덩이 바닥에 붙어 있는 상태에서 비벼보면 어? 엉덩이 안쪽에 뼈가 느껴질 거예요. 반대쪽은 손을 밑에 깔고 앉아서 어, 누르려고 하면 와, 거기 뼈 느껴져요?
네.
뭉툭하고 큰 뼈가 느껴지죠?
네.
그게 바로 앉아있을 때 발 역할을 하는 좌골이라고 하는 뼈예요. 그래서 이 뼈를 일단은 느끼기 위해서, 자, 선생님 따라해 보세요. 왼쪽 엉덩이 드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 엉덩이 들어 올리세요. 자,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자, 노래 부르는 느낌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골반을 느껴보다가 양쪽 엉덩이에 힘이 똑같이 실리도록, 자, 가운데다 딱 놓는 거예요. 이게 엉덩이를 가지런히 앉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해야지 척추를 곧게 세울 수 있는 바탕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엉덩이를 가지런히 놓고 앉은 다음에 그 다음에 허리를 펴고 배에 힘을 줄 겁니다. 자, 허리를 펼 때는 선생님이 옆에서 보여주겠습니다. 자, 옆에서 봤을 때 허리 모양 잘 보세요. 한 손은 손등을 허리에다가 놓으세요. 손등이 곡선이 있잖아요. 그 곡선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허리 가운데다 받쳐보세요. 그러면 이 손등을 감싸는 느낌으로 허리를 좀 더 펴다 보면 오, 손등 곡선 느낌처럼 허리가 약간 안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허리가 약간 안으로 들어간 곡선이 생기도록 자세를 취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 손은 손바닥을 펴세요. 손바닥을 펴서 배에 붙이는 거예요. 배에 딱 붙이고 그 상태에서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허리를 펴고 배를 평평하게 아랫배에 힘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 옆모습에서 보여주면은 이렇게 배는 평평한데 허리는 약간 안으로 들어간 느낌이 나요. 많이 안 들어가요. 약간 안으로 들어간 느낌이 나요. 이런 식으로 배는 평평하게 허리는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자세를 잡는 게 허리를 반듯하게 펴는 방법입니다. 잘못된 거 보여줄게요. 너무 펴는 거, 덜 펴는 거. 네, 이런 느낌이 나도록 허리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허리를 폈죠? 자, 허리를 편 다음에 아일라도 허리를 좀 더 이렇게 세우고, 자, 그 상태에서 이제는 어깨를 내릴 거예요. 자, 어깨를 돌려주겠습니다. 팔을 아래로 내리고 어깨를 중심으로 앞쪽, 위쪽, 뒤쪽, 아래로 이렇게 돌려주는 운동을 열 번 해보겠습니다. 자, 올릴 때 숨 들여 마시고 내릴 때 내쉬면서 어깨를 펴주고 내려주고, 하나, 다시 둘, 뒤로 더 많이 펴세요. 셋, 그리고 원래 들어왔을 때 힘 빼고, 넷, 다섯, 여섯, 어깨 위쪽에 힘을 빼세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이 중요해요. 자, 열 번은 열 번째 딱 했을 때 어깨를 편안하게 내리고 아일라, 우산 펼치는 느낌으로 어깨를 편안하게 내리면 돼요. 그렇죠. 어깨를 우산 펼치듯이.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어깨를 뒤로 너무 많이 펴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내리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이따가 키를 크게 할 거거든요. 그때 알아서 어깨가 펴지니까 너무 막 이렇게 어, 어깨를 막 너무 이렇게 펴지 마세요. 이러면 오히려 더 나쁜 자세가 돼요. 허리도 막 이렇게 펴다가 막 나쁜 자세가 돼요. 자, 이번에는요, 키를 크게 할 거예요. 손을 정수리에 딱 붙이세요. 그 키 재는 도구 위에서부터 내려오잖아요. 그게 머리에 딱 받쳐져 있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손을 머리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띄운 다음에 여기 비어있는 공간 있죠? 손은 그대로 있고 앉은 키를 크게, 허리를 펴고 고개를 약간 숙이고 정수리가 위로 가게. 키를 좀 더 크게 하려고. 다리를 이렇게 드는 게 아니에요. 엉덩이는 붙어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손 내리세요. 자, 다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아일라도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힘 빼보세요. 아우, 힘들어. 학원 가기 싫어. 그러면 키가 줄어들었죠? 이거 키를 크게 해볼게요. 쑥, 이렇게 살짝만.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선생님만 옆으로 돌아 앉아 볼게요. 자, 아일라도 같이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키 작게. 그러면 이게 등이 구부러지고 머리가 앞으로 나옵니다. 허리 펴고 코끝 내리고 키 크게. 오. 자, 우리 다른 친구들 자세 한번 보세요. 오, 저 친구가 이렇게 키가 컸어? 네. 그러니까 평소 자세가 구부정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키를 크게 딱 이제 자세 잡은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오, 너무 차렷 자세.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마지막에 불필요한 힘을 빼줄 겁니다. 자, 선생님 자세를 잘 보세요. 지금 키 크게 했죠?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군대식 자세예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아주 잘 보세요. 보셨어요? 아주 작게 힘이 빠지는 거? 자, 이거 군대식 자세. 다시 힘을 빼볼게요. 아주 약간 내려오죠. 이 자세를 유지할 만큼의 힘만 남기고 불필요하게 너무 힘주고 있었던 부분들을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꼭 바른 자세는 무조건 바르게 서기, 걷기도 마찬가지지만 마지막에 불필요한 힘을 살짝 빼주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 바르게 앉는 방법 배워봤는데 어떻게 몸이 반듯하게 펴지는 느낌이 났나요? 처음에는 허리가 아프고 힘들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여러분께 해보겠습니다. 어, 바르게 앉는 방법이 건강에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바르게 앉는 걸 오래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조금씩 자주 하는 게 좋을까요? 아일라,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금씩 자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오래 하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오래 하면 좀 몸이 뻐근하고 그런 느낌 들 것 같아요.
맞아요. 바른 자세가 너무 좋다고 그 자세를 오래 취하다 보면 허리가 오히려 긴장되고 관절이 더 뻣뻣해지고 결국 우리는 움직이기 위해 만들어진 몸이기 때문에 자꾸 움직여주고 풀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자세라도 조금씩 자주 나눠서 하는 게 더 건강에 좋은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알려준 바른 자세를 일 분 정도 연습해 보시고 일 분이 지나면 또 편안하게 일상생활 하다가 어? 내 자세가 구부러지는 것 같아? 그럴 때 한 번쯤 키 크게 하고 배 집어넣고 이렇게 바르게 앉는 방법 연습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그럼 안녕!